마지막으로 오른쪽에도 카메라들이 정말 많이 있습니다. 바라봐 주시기 바랍니다. 네, 잠시 두 분의 이야기 들어보겠습니다. 마이크 제가 하나 드리겠습니다. 네. 자, 먼저 우리 시청자 여러분께 인사 한 말씀 부탁드리겠습니다.
네, 반갑습니다. 어, 삼십사 회 골든디스크 어워즈 음반 부문 진행을 맡은 이승기입니다.
네, 안녕하세요. 박소담입니다. 저는 엠씨가 오늘 처음인데 어, 좀 많이 떨리기도 하지만 기대도 많이 되는 것 같아요. 감사합니다.
네, 반갑습니다. 자, 지금 앞서 박소담 씨께서 인사할 때 얘기하신 것처럼 오늘이 첫 시상식 엠씨 자리예요.
네, 맞습니다.
그런데 지금 일단 걸어 올라오실 때는 뭐 전혀 긴장감은 느낄 수가 없을 정도로 아주 여유롭고 편안한 모습으로 올라오셨거든요. 아까 리허설 하실 때 이승기 씨 어떠셨어요? 박소담 씨? 떨려 보이시던가요?
어, 전혀 사실 떠는 걸 못 봤고요. 예, 처음 엠씨를 보시는 게 믿어지지 않을 정도로 오늘 아주 스무스한 진행 보여드릴 예정입니다.
음, 네.
예.
네. 박소담 씨의 능력도 물론 있겠지만 옆에 이승기 씨가 계셔서 그런 거 아닐까라는 생각도 드는데요.
어, 네, 맞습니다. 정말 큰 힘이 돼주셨고요. 되게 편하게, 자, 편하게 할 수 있도록 도움을 많이 주셔서 너무 감사합니다. 잘 부탁드리겠습니다.
<laughs> 자, 이렇게 뭔가 이렇게 뭔가 이 설렘설렘한 이런 분위기를 두 분께서 오늘 시상식에서 많이 보여주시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드는데요. 특히 이승기 씨는 이제 삼 년 연속이에요. 골든디스크 어워즈에서 엠씨를 보신 게. 근데 또 그동안은 음원 부분에서 사회를 보셨다면 이번에는 이제 음반 부분의 엠씨를 맡으셨어요. 또 느낌이 또 다르실 것 같은데요.
어, 글쎄요, 일단 음반 같은 경우에는 정말 가수들이 가장 뭐랄까 좀 이렇게 자긍심을 느끼는, 예, 앨범에 대한 그런 부분이라서 더 재밌을 것 같고, 오늘 아까 라인업 보고 저희 리허설 때도 공연을 봤는데 정말 뭐 케이팝을 세계에 알린 분들 위상에 걸맞는, 예, 멋진 무대가 아주 많더라고요. 기대하고 있습니다.
네. 어, 이렇게 엠씨 여러분께서 인증을 해주셨으니 아마 지금 생방송 기다리시는 많은 우리 케이팝 팬 여러분께서 또 기대가 한껏 더 끌어올라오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드는데요. 이승기 씨를 이 무대에서도 뵙고 싶다는 생각을 저는 개인적으로 좀 해보게 되거든요. 혹시 준비하고 계신 거 있나요? 새해에는?
어, 제가 아까 이제 리허설, 리허설 하다가 이제 알게 된 건데 제가 이천구 년, 이천십 년 골든디스크 본상을 수상했더라고요.
네.
벌써 십 년 전인데요.
그렇네요.
예, 그때보다 뭔가 진입장벽이 좀 높아진 것 같아서 <laughs> 어, 일단 예, 가수로서 또 시간이 허락하는 한 정말 좋은 앨범으로 저도 인사드리고 싶다는 생각이 있고요.
네.
예, 후배들과 함께 이 무대에서 또 멋있게 같이 섰으면 좋겠습니다.
네.
예.
네, 아마 많은 팬 여러분께서 기대를 하실 것 같고 지금 박소담 씨도 이 파트너를 바라보시는 눈빛이 아, 정말 기대에 가득 찬 눈빛, 가수 이승기로서의 모습도 한번 기대를 해보겠다는 눈빛을 보내주셨습니다. 오늘 첫 엠씨 자리 어, 각오 어떻게 하겠다, 박소담 씨의 각오 들어보겠습니다.
가고 저도 정말 라인업을 보고 제가 너무 설레더라고요. 그리고 이분들의 무대를 눈앞에서 직접 볼 수 있다는 것만으로도 너무나 설레고 정말 대단하신 분들을 오늘 만나는 것 같아서 많이 떨리는 것 같은데 옆에 계신 이승기 씨 덕분에 어, 좀 즐길 수 있을 것 같아요. 그래서 네, 저도 재미있게 최대한 많이 보고 즐기고 돌아가도록 하겠습니다.
네, 엠씨 여러분께서 관전 포인트도 짚어주셨고 또 각오까지 말씀을 해주셨습니다. 마지막으로 생방송 앞두고 세-, 시청자 여러분께 인사 한 말씀 해주시고 이제 준비하시러 가시면 되겠습니다.
네, 여러분 조금 뒤에 생방송으로 저희가 찾아뵐 예정인데요. 조금만 더 기다려주시고 저희도 금방 달려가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
네, 대한민국 가요계를 빛낸 우리 가수분들과 함께 여러분들 즐거운 공연 되시고 또 새해 복 많이 받으시길 바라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
고맙습니다. 잠시 뒤에 뵙겠습니다. 생방송에서 뵙겠습니다. 고맙습니다. 네, 마이크 줘주시면 되고요. 네, 이쪽으로 나오시면 됩니다. 턱 조심하세요.